국내의 한 예능 프로그램이 키 작은 남성과 탈모 남성을 조롱해서 논란이야. 결국 방심위가 칼을 뽑았는데 50초 안에 설명해줄게. 공영방송의 한 프로그램이 결국 방심위의 법정 제재를 받았어. 지난 7월 이 프로그램에서 결혼정보회사 여성 대표가 남자 직원들의 외모를 평가하고 남성들의 신규 가입 조건을 설명하면서 일부 남성들을 조롱하는 듯한 발언을 했기 때문이야. 일단 키 167cm 이하는 가입 불가, 연봉 4천만 원 이하도 가입 불가라고 밝혔고, 살집이 좀 있는 남자 직원에 대해선 북한 김정은을 닮았다, 탈모가 있는 남자 직원에 대해선 머리 밑이 너무 훤해라며 조롱하듯 이야기했다는 거지. 방심위는 학력, 키, 재력 등을 조롱의 대상으로 삼아선 안 된다며 편견을 조장했다고 질타했어. 결혼정보회사 여성 대표가 앞장서서 남자들의 특정 키 이하, 특정 연봉 이하, 탈모나 비만도 가입 불가라고 못 박는 것이 적절하냐는 논란도 일고 있어. 사람에 따라 호감을 느끼는 기준은 다 제각각이잖아. 무엇보다 결혼은 사랑의 감정을 전제로 이루어져야 하는데 지나친 외모의 평가 잣대를 앞세워 남자들의 가입조차 막는다는 건 이 방송을 지켜본 남성뿐 아니라 여성들도 불쾌할 수 있을 것 같아. 꽉TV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.